미앤 쭈 선생님과 함께하는 국어 시간. 오늘 국어 시간에는 선생님한테 받은 이 편지지에 부모님 혹은 할머니, 할아버지께 감사의 편지를 쓸 거예요. 정성을 다해서 얼마나 사랑하는지, 감사하는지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쓰고요. 가위를 이용해서 이 테두리를 따라서 정성스럽게 오립니다. 그러면 오리고 나면 이 모양이 될 텐데요. 자, 이걸 이제 붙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이 부분을 접습니다. 그리고 보면 이 순서대로요. 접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여기에 풀칠을 해도 좋고 예쁘게 꾸며서 붙여도 좋아요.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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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림 해서 부모님께 드리면 부모님들이 너무 좋아하시겠죠? 자, 혹시 예쁘게 색칠하고 싶은 친구들은 이 부분에 네임펜이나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색연필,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이용해서 색칠을 예쁘게 하고 부모님께 드리면 더 기뻐하실 것 같아요. 자, 우리 친구들 어버이날 부모님, 할머니, 할아버지께 사랑하는 마음, 예쁜 마음 꼭 전달해 드리세요. 안녕.